오늘 위험한 동네에서 벌어진 사고 잘 봤나요? 음식을 먹을 때 역시 지켜야 할 안전상식이 있어요. 독버섯은 색깔이 화려하다고 알고 있지만 이는 잘못된 상식이에요. 삿갓 외대버섯은 느타리버섯과 비슷하지만 독버섯. 먹으면 설사, 구토, 복통을 일으키고 많이 먹으면 사망에 이릅니다. 양송이 버섯과 비슷하게 생긴 독우산 광대버섯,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 역시 독버섯. 먹을 수 있는 개암버섯과 닮은 노란 다발버섯도 독버섯으로 먹으면 사망에 이를 수 있어요. 그리고 독버섯을 먹고 이상이 생겼을 때는 제일 먼저 병원에 가야 한다는 거 아시죠? 자나깨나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여러분의 안전친구 안전만이었어요.